조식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엄마 good morning.
Good morning.
<laughs>
산발 good morning.
늦잠 자고 일어나서 11시까지 조식한다길래 느지막이 밥 먹으러 갑니다. Hello, good morning. 근데 푸꾸옥 날씨 진짜 좋지 않아? 막 안 덥고 3월 말에 푸꾸옥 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응. 시기가 딱 좋은 것 같아.
딱 좋은 것 같아.
Good morning.
Good morning. 여기서 커피를 주문할 수 있고요. 여기 밑에는 물이 있고 과일 주스가 있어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과일 코너가 있어요. 망고는 말씀드리면 직접 잘라주셔요. 아이스크림. 후식으로 먹는 망고와 아이스 아메리카노. 조식 어때요, 엄마?
만족.
합니다.
아, 어제 또 우리 여기 있었나?
지금 시간은 12시 30분. 조식을 먹고 낮잠 한숨 때리고 바닷가로 물놀이하러 갑니다. 오빠 여기 인사해줘. 안 보이나 오빠가? <laughs> 세웅이도 함께하는 푸꾸옥. 내년에 같이 와요.
너무 싶다.
<laughs> 어머, 여기 너무 예쁘게 나와, 엄마. 수영장이 파래서 그런데 되게 예쁘게 나와. <laughs> 엄마 앞구르기 하는 거 보여줘. 엄마 앞구르기 하는 거 보여줘.
<laughs> 내가 해볼게. 간다. 앞구르기, 뒷구르기, 물구나무까지 간다.
이시은의 워터쇼!
어디 갔어?
어?
<laughs> 무슨 해봐. 야, 물구나무 서볼게.
하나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.
둘, 셋.
와우. 엄마 여기로 수영해서 와봐.
네?
여기 수영해서.
응?
마사지 받고 또 킹콩마트에 왔어요. <laughs> 킹콩마트 옆에는 이렇게 굿앤굿 환전소가 있는데 킹콩마트 들리면서 환전하기에 좋습니다. 굿앤굿 환전소 옆으로 조금만 가보면은 여기가 킹콩마트에.
육개장 맛이네.
<laughs> 푸꾸옥에서 먹는 육개장의 맛은 어떻죠?
김치 생각납니다.
<laughs> 난 김이 그렇게 먹고 싶다 지금.
응? 그래도 팔걸?
허니버터칩이랑 에노기랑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사오비치 도착했어요. <coughs> 어우 춥다. 아 너무 예쁘다. 파도가 많이 치네.
이거 파도 이쁘네.
응, 엄마 계단 조심. 어머, 세웅이 오면 여기 진짜 좋아하겠다.
Hello, I swim.
반새우가 뭐냐면 나 보고 있어? 선글라스 껴. <laughs>
내가 정신 먹고 싶다는.
정식? 아, 그래. 김치찌개도 먹고 싶어. 근데 또 뭔가를 안 먹으면 속이 안 울리거든? 근데 뭔가 들어가면 자꾸 뭔가 안에 이 그 기름기랑 달달한 그 느낌이 위를 이렇게 감싸고 있는 느낌이야. 뭔가 들어가기만 하면.
그러면 오늘 김치찌개 먹으러 가. 그럼 내일 밤새워 먹으러 가면 되지.
내일 반새우 먹어.
맨 똑같은 자리 아니야?
비슷한 자리지. 그랜드월드 안에 다 있어. 시원하다, 엄마.
햇볕이 났으니까.
<laughs>
아까 더울 때 엄청 지금 궁금해 날씨가 비 문지라고 오늘 또 아까 약간 비가 왔잖아. 그러니까 덥고 한 거지.
근데 이렇게 가만 앉아 있으니까 좋은데 파도 소리도 엄청 잘 들리고. 이제 곧 우기가 시작되죠. 우기인데. 이제 곧 장마가 시작되죠.
Mùa mưa sẽ sớm bắt đầu.
Yeah.
<laughs>
À, tháng 8. Ở đây thường là tháng 8.
해 떴다 여기. 아,
Yeah. <laughs>
8개월.